자, 저예요.
뭐라? 켰어.
파동 보고.
음,
오케이.
방금 떨었어.
신부 노딜.
음.
오케이, 신부. 알파 파동 보고 들어가.
음,
오케이.
떴어.
안 나왔어.
아직.
오, 부활됐어, 부활됐어.
알파파 그 딜하지 마. 알파파 딜하지 마.
어.
아, 알파 딜하지 마, 알파 딜하지 마.
너 왜 자꾸 나 쏘라고 그래?
알파 렌트.
알파라 했는데.
자, 알파. 다음 파동 보고 들어갈게요. 오케이, 부활됐어요. 알파 D. 알파 D. 좀 더 들어왔어, 들어왔어. 또 알파. 신부가 살려.
음.
알파 딜할 시간이 부족했어, 그냥.
딜러도 극딜합시다.
다음. 파동. 다시. 신부 딜하지, 신부 딜하지 마.
내가 딜 안 할게.
오케이, 신부. 알파가 신부 살려야 돼.
음.
파동 한 더 빠지면 들어가. 한 번 더 빠지면.
나 딜이야.
내가 번호 뛸게. 내가 번호 뛸게.
예, 1번 켰어요.
내가 켰어.
파동. 부활. 자, 알파 딜 스톱. 알파 딜하지 마.
아직 안 됐어. 5초.
또, 이번엔 신부 내가 이번엔 신부 내가 살려.
됐어. 보나 켰어.
자, 자기 딜, 자기 딜.
아, 나 지금 부활했으니까 자기 누가 걸리고 나서 일어날게. 나 그럼 또 걸리잖아.
나 죽었어, 나 죽었어. 됐어, 됐어.
내가 살릴게, 신랑이.
어. 다음 파동 보고 살려.
응.
오케이.
아, 간당간당한데.
나 딜 안 한다.
신부 딜 스톱. 극 좀만 딜 좀 극딜 해주세요. 오케이, 신부. 알파 은신 됐지?
어, 됐어.
어. 다음 파동 보고 들어가. 극딜, 극딜, 부활.
부활.
극딜. 자, 극딜.
아, 활력 없어, 활력 없어.
극딜, 극딜. 좀만 더, 좀만 더. 오케이!
와!